사격 개시.
제압 효과가 굉장히 좋았어. 기록적인 피해량인 것 같아.
차포발이야. 예상한 것보다 움직임이 더 좋구나.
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교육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
조심 1번.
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한 점만 노린다. 깔끔한 헤드샷. 머리판이 작살났다고.
따뜻한
조각조각 기억도 필요가 없지. 쏘아라, 계속 쏘아라.
다들 평소보다 의욕적이야. 이런 분위기는 흔치 않아서 설레이네.
쓸데없이 흥분한 걸 수도 있지. 뭐 나쁜 건 아니기도 하고.
웃음은 잊으시오. 어떤 일인가?
정화!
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알아요.
따뜻한 피.
수많은 것들이 옥죄어 온다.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그대로 꿰었소리라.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마침내 깊은 수면에 빠지시는가?
다들 첫 여정을 시작했을 때보다 정말 강해지셨네요. 매일 보아왔는데도 지금은 감회가 새로워요. 그렇네요. 분노라는 건 이런 감정이었죠. 마음 깊은 곳에서 타올라 불길처럼 번져나가는. 아직 드러내는 건 서툴지만 놓아버려선 안 되겠죠? 언젠가 맞서야 할 때 물러서지 않으려면요.
꿰뚫어 퍼지리. 마침내 깊은 수면에 빠지시는가? 조각조각 기억도
방금의 공격은 다른 팀에게도 보여줘야겠어요. 분명 배울 점이 많을 거예요.
그대로 꿰었소리라. 마침내 깊은 수면에 빠지시는가?
이건 치명상이네요. 전투가 끝난 뒤 시계를 돌려주시지 않으면 치료가 어렵겠어요.
조각조각 저를 들여다볼 필요도 없지. 그저 쏘아라. 계속 쏘아라.
그쪽도 죄인인가?
마침내 깊은 수면에 빠지시는가? 조각조각 기억도 없지. 그저 쏘아라.
와, 방금 너무 근사한 일격이었는데? 관리자님에게 우수한 평가를 받을 수 있겠어.
떨거지는 잘라낸다.
이 정도로 나와 건너지?
조각 조각 기억.
가면을 씌운 채로 죽여!
이제야 회사가 정상으로 돌아갔네. 이번 제압은 끝이야.
너희들도 고생 많았어. 티페리트, 너도.
하, 언젠가 우리도 모든 게 끝날 때가 오면 좋겠네.
입안에 짠맛이 도는군.
그때가 되면 휴식을 기다리며 고향의 노래를 부르고 있겠지.
아, 무엇인가 했더니 터져버린 동료의 피가 튀었던 모양이군. 이런 맛이던가.